네, 감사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좀 함께 다 같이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대로 되지 않은 건 참 멋진 일이다. 뭔가 굉장히 멋진 말인데 이 말만 딱 보면은 뭔가 어떤 이야기가 대충 함유되었을지 얼핏 예상이 좀 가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여러분들의 표정이 벌써부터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은 어떤 분은 이제 에세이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실 오늘 설교 제목은 2019년 다니엘 기도회 때 안호성 목사님이라는 분이 이제 설교 제목이었는데 내용은 기억나지 않고 오늘의 설교 본문과 너무 이 참 내용이 제목이 찰떡 같아서 이렇게 설교 제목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한 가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여러분의 인생에서 과연 나 자신의 뜻대로 된 게 얼마나 있을까요? 얼마나 있을까요? 나 자신의 뜻대로 된 게. 사실 우리 인생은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이미 뜻대로 되지 않았죠. 그죠? 우리가 태어났을 때 우리 모두는 다 원하죠. 아인슈타인 같은 그 두뇌를. 그런데 막상 이제 인생을 살아보고 나니까 어떻죠? 우리의 두뇌가? 이 좀 중국산이라는 걸 좀 깨닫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아름다운 좀 얼굴을 원하는데 좀 좀 남자는 이제 원민감독 같은 어떤 그런 잘생긴 얼굴, 여자는 뭐 스우파의 노제 같은 어떤 그런 잘생기고 예쁜 조각 같은 얼굴을 원하는데 태어나서 얼굴을 보니까 내 얼굴은 이미 조각나 있고 참 이런 안타까운 상황에 우리는 이르렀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인생은 이미 다 압니다. 아, 이 뜻대로 되지 않구나. 인생은 만만치 않은 거구나. 우리는 이미 태어날 때부터 그 사실을 깨닫고 마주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각자 자신이 계획한 대로 이 세상을 살아왔으면은 아무도 여기 없겠죠. 그죠? 저는 제 계획대로라면 원래는 저는 어디에 있었냐면 전 지금 서울대학교를 이미 조기 졸업한 다음에 이미 그 교수직을 하면서 저는 이미 제 계획대로라면은 이미 노벨상을 최초로 수상을 했어요. 저는 이미 지금 굉장히 숙연해졌는데 아침부터 <laughs> 여러분을 웃기기 위한 그 전도사의 노고와 그 수고를 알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는 참 당연하면서도 인정하기 싫은 사실이에요. 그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에게는 이 마음처럼 되지 않는, 생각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참 한편으로는 복된 인생이에요. 여러분의 표정은 지금 뭔가 전혀 동의가 되지 않는 것 같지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왜 생각대로 되지 않는 그런 인생들이 왜 복이라 여겨지는지를 깨닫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여러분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을 보시면은 오늘의 본문에서는 그 요엘이라는 선지자가 등장을 해요.
이 요엘이라는 선지자가 언제 어디서 사역했는지에 대한 어떤 기록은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학자들이 의하면은 이제 기원전 9세기부터 기원전 2세기까지 완전 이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어디일 거다, 어디일 거다, 어디일 거다. 그래가지고 이 요엘이 활동한 그런 시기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요엘이 활동하던 이 시대에 엄청난 규모의 메뚜기 떼가 유다를 강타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메뚜기 떼가 유다를 강타했을 때 그 피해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엄청났다라는 거예요. 요엘은 메뚜기 떼로 인하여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순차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장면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순차적으로 누가 누가 피해를 입었다, 누가 누가 피해를 입었다라는 거를 설명해주고 있는 본문이에요. 가장 먼저 요엘이 누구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나이가 가장 많은 노인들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긴 인생을 살아오면서 혹은 자신이 자신의 윗세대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들 중에서 자신들에게 일어난 그 메뚜기 재앙과 견줄 만한 일들이 있었느냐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요엘이 노인들에게 왜 이런 질문을 하냐면은 가장 오래 산 노인들도 그리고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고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심각한 일이, 메뚜기 재앙이 지금 현재 요엘의 시대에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지금 질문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을 자손 대대로 전하라고 하면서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메뚜기 재앙이 충격적이고 굉장히 어떤 두려운 일이었다라는 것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메뚜기 떼가 뭐 얼마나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라는 생각이 좀 있죠. 그죠? 생각할 수 있는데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1분 정도 우리 메뚜기 떼에 대한 어떤 영상을 한번 감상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네, 유튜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1분가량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다 메뚜기 떼입니다 지금. 네. 저 낙엽 같은 게 다 메뚜기입니다. 놀랍게도 저게 다 메뚜기입니다.
The State Forest Department and
Pandemia de COVID-19 que ya ha impactado la economía del país. Esta plaga.
네, 이 메뚜기가 여러분 그냥 보기에 굉장히 징그럽죠. 그죠? 여러분 혹시 그 아침 일찍 여기 교회 앞에 지나가 보셨나요? 까마귀가 요즘 보이는 거 알고 계신가요? 요즘에 다시 안 보이는데 여기 앞에 제가 여기 교회를 이제 주일날 출근을 할 때 아침에 까마귀가 득실거리거든요. 그 득실거리는 것도 소름이 끼쳐요. 메뚜기도 과연 그런 외관상 좀 그런 것 때문에 좀 소름이 끼치는 걸까요? 그런 게 아니라 메뚜기가 진짜 무서운 거는요, 이 지나가는 그 모든 곳들에 그 곡식과 채소와 열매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완전히 먹어치우고 가니까 사람들이 추수할 게 아무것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나무들을 아까 나무에 붙어있는 메뚜기들을 봤죠? 그 메뚜기들이 나무를 다 갉아먹고 나무들이 그 다음부터는 구실을 못해요. 완전 황폐화가 돼버리는 거예요. 메뚜기, 여러분 실제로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해마다 메뚜기로 인하여서 해마다 식량 부족이 얼마만큼 일어나냐면 350만 명만큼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현재 얘도 저 케냐 지역에 지금도 메뚜기 떼가 가득한데 해마다 350만 명의 피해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과학이 발전했다고 말하는 그 오늘날에도 이 메뚜기 떼가 굉장히 가득한데 과거에는 어땠을까요? 진짜 말 그대로 재앙인 거예요. 메뚜기 재앙은. 안 그래도 먹을 게 없는데, 그 당시에 안 그래도 먹을 게 많지 않았는데 그걸 싹 다 먹어치우고 가니까 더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5절을 보시면 여러분, 요엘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취하는 자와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에게 메뚜기로 인하여서 너희가 지금 먹을 식량이 없어졌으니까 깨어서 통곡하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메뚜기 떼로 인하여 새로운 곡식과 과일을 추수할 수 없으니까 너희는 깨어서 슬퍼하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포도주를 마실 때냐, 너희가 지금 술을 마실 때냐, 그게 아니다. 지금 난리가 났다. 깨어서 슬퍼해야 된다 라고 지금 요엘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을 보시면은 그 메뚜기로 인한 경제적인 피해가 계속해서 속출하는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 메뚜기 떼가 포도원뿐만 아니라 무화과 나무들도 망쳐놓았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문화권에서 포도와 무화과 과수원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 부를 상징하는 거예요. 만약 가은이에게 포도원과 그 다음에 이제 무화과 나무 과수원이 있으면은 이제 병선 선생님처럼 새만금을 소유한 거예요. 이제 그 정도 이제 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스라엘의 그 경제를 떠받들고 있는 그 포도와 무화과 나무의 수확이 완전히 망가졌으니까 백성들이 경제적으로 완전 궁핍해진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은 뭐 삼성, LG, 현대, 뭐 SK 이런 게 그냥 순차적으로 하루아침에 다 망해버려가지고 노동자들이 다 길바닥에 내앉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 요엘의 시대 때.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제가 어느 정도로 궁핍해졌냐면 9절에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죠. 이거를 오늘날로 다시금 제가 말씀드리면은 이스라엘 백성 각 사람에게 쉽게 말해서 헌금할 돈 100원조차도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헌금할 돈 100원조차도 여유가 없는 그런 경제적 궁핍의 상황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백성들이 제사를 드릴 돈이 없으니까, 오늘날로 쉽게 말하면 성도들의 수입이 없으니까, 헌금이 없으니까 목회자들의 생활이, 제사장들의 생활이 궁핍해진 거예요. 여러분, 이 요엘 시대 때 일어난 이 메뚜기 재앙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직위가 높냐 낮냐에 따라 그런 게 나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풍족했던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박살이 나 있는, 경제적으로 완전 다 파탄이 난 그런 상황에 일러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잔혹한 메뚜기 재앙이 임하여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난 걸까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걸까요? 사사기랑 똑같아요. 요엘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예요. 요엘서에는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구체적으로 어떤 죄가 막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죄를 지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심으로 메뚜기 재앙을 보내신 거예요. 그냥 우연히 자연적으로 메뚜기 떼가 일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예요. 그 메뚜기 떼를. 굉장히 징계의 수위가 높아 보입니다. 먹을 게 아예 없어졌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메뚜기 떼를 보내신 것은 너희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내가 너에게 준 게 얼만데, 내가 너에게 준 은혜가 얼마나 큰데 너희가 나를 배신할 수 있어? 너희 한번 메뚜기 떼로 한번 다 죽어봐라. 한번 다 그냥 똑같이 당해봐라. 이런 마음으로 메뚜기 떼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그런 징계의 이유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었냐면은 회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를 보내신 첫 번째 이유는, 근본적인 이유는 회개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 당신에게로 돌이키기 위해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생각한 대로 그 인생들이 잘 풀리면 어떨까요? 잘 풀리면 어떨까요? 좋을까요, 과연? 자, 생각해 봅시다. 매일 시험을 볼 때마다 전교 1등을 해요. 그리고 수행평가를 보면은 다 1등이에요. 무조건 다 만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반 친구들에게 이제 인기투표를 하면은 무조건 1등은 다 나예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학교도 가고 내가 원하는 학과도 다 들어가요. 그 다음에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한 다음에 내가 가고 싶어하는 회사를 가요. 직장, 꿈을 가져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연봉도 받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행복한 가정도 얻어요. 그러면 과연 좋을까요? 어떨까요? 좋을까요? 좋죠. 솔직히 좋아요. <laughs> 좋기는 한데, 그런데 그런 인생이 여러분 어떤 인생인지 혹시 아십니까? 그런 인생은 여러분 브레이크가 없는 인생이에요. 왜 브레이크가 없는 인생이냐면 그런 인생은 자신의 인생이 절대로 잘못되었다라고 느낄 새가 없이 앞으로 직진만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처음에는 뭔가 잘 되고 있으니까 조금씩 빨라지면서 이걸 막을 길이 없는 거예요. 내 앞길이 탄탄대로가 펼쳐져 있으니까 아, 이게 뭔 저주받은 인생이야. 복된 인생이지. 돌아볼 그런 여력이 아예 안 생겨요. 브레이크가 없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반면에 내 생각대로 일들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조금씩 인생이 삐그덕대기 시작하더니 내가 생각지도 못한 어떤 사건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완전히 망해버렸을 때, 메뚜기 재앙과도 같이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완전히 다 폭망해버렸을 때, 그제서야 여러분 우리 인생에 무엇이 작동하냐면 브레이크가 작동을 하면서 어디를 바라보냐면 우리가 그 걸어왔던 그 뒤를 그제서야 바라보게 됩니다.
그제서야 내가 달려온 그 길을 바라보면서 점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나는 지금 내 뜻을 위해 가고 있는 거였구나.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가야지. 다시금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야지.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뚜기 재앙이 없었으면 그냥 자기들 인생 멋대로 살다가 그 인생 말미 죽음 이후에 지옥으로 가게 될 뿐입니다. 굉장히 냉혹하지만 정말 그렇습니다. 메뚜기 재앙은요, 여러분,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집니다. 주님의 관점에서 보면 메뚜기 재앙이 무엇일까요? 은혜입니다. 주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럼 부모가 자기들 멋대로 사는 그 자녀를 그냥 귀찮으니까 유기하고 방치하는 것이 올바른 겁니까? 아니죠. 자신의 자녀가 이상한 길로 가면 혼내고 훈육하여서 올바른 길로 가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심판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로마서 1장 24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장 두려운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심판은 메뚜기 재앙이 아니라 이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진노는 내버려 두는 거예요. 여러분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무서운 진노예요. 그게 가장 큰 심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인을 보내시는 거는 은혜잖아요. 그죠? 은혜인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여러분, 메뚜기 재앙은요, 하나님께 회개하게 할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아 알게 합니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인간인지를 깨달아 알게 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농사를 몇십 년간 지었던 그 농부조차도 메뚜기 떼 앞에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보시면은 자신들의 곡식을 지키지 못해서 부끄러워하는 것밖에 못해요. 여러분, 이 당시 문화권에서는 농부가 자신의 어떤 재산을, 자신의 어떤 수확물이 없으면 그거는 명예가 깎이는 일이라고 여겨졌어요. 메뚜기 재앙 앞에서 수십 년간의 그 노하우들은 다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그 메뚜기 재앙 앞에 서면요, 경험하면요, 자신의 능력과 경험과 생각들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아무것도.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이 보낸 그 재앙 앞에서 얼마나 연약하고 무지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존재 자체가 얼마나 작고 작은지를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그 메뚜기 재앙은 그래서 은혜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작은 자임을 깨닫고 그 다음 또 돌이켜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사인이에요. 그래서 은혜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런 메뚜기 떼를 만나는 것보다 어떤 걸 더 많이 만나냐면은 메뚜기 떼보다 나의 욕심과 이기심으로 인해서 생긴 그 메뚜기 떼를 우리는 더 많이 만납니다. 나의 이기심으로 인해 생긴, 나의 욕심과 나의 탐욕으로 인해 생긴 그 메뚜기 떼를 우리는 현실에서 더 많이 만납니다. 더 많이. 조금 더 인정받고 싶고, 다른 이들보다 조금 더 잘 나가고 싶고, 조금 더 높아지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로 인해 매일마다 우리의 마음은 여러분 성령의 열매로 충만해야 하는 그 가득해 하는 그 마음들이 날마다 이 욕심들로 인하여서, 그 욕심들 생긴 그 메뚜기들로 인하여서 성령의 열매들이 깎여가서 이 마음이 황폐해져 갑니다. 여러분, 잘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에는, 그 잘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에는 걱정과 염려가 따라와요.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1등을 유지하려면 1등이 되기 위한 고통과 노력과 그 애씀과 걱정과 근심이 따라와요. 그리고 이만큼의 연봉을 받으면 좋겠지만 받으면 더 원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해요. 그리고 이게 사라질까 봐 안절부절해요. 이것만 놓고 살아요. 이것만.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이 충만할 때, 하나님 우리가 주님 당신을 위해 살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 살겠습니다는 그 성령 충만의 열매가 가득한데 그 마음들이 조금씩 찾아와서, 그 메뚜기 떼들이 찾아와서, 걱정과 근심의 메뚜기들이 찾아와서 그 열매들을 다 갉아먹고 해치워 버리니까 이 마음이 황폐해져서 다시금 리셋되는 거예요. 다시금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기 전으로 다시금 리셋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들이. 여러분, 우리의 탐욕과 이기심과 욕망으로 인해 생긴 메뚜기 떼가 여러분 무엇이 있습니까? 항상 매주 설교마다 이야기하지만 대학교에서 오는 그 네임드에서 오는 그 명예와 좋은 대학교가 좋은 직장으로 인도해 줄 것 같은 그 안도감, 그리고 그 안정감, 그리고 매번 있는 그 시험마다 좋은 성적을 받아 미래를 보장받고 싶고 자아 성취감도 얻고 싶고 다른 이들에게 인정도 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 그것들이 우리 학생들의 주된 메뚜기 떼 아닙니까?
비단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학원가를 10분만 돌아다녀봐도 학생들의 얼굴이 여러분 어떤지 아십니까? 소망이 없어요. 저희 집 근처 학원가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제가 거기를 항상 지나쳐 가는데 이 볼 때마다 여러분 얼굴들이 삭막해요. 진짜 진짜 삭막해요. 볼 때마다. 여러분 좋은 대학이라는 그 소망을 위해 학원을 다니고 다들 노력하고 애씀을 하는데 그 표정에는 정작 소망이 없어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그게 왜 그렇다고요? 나의 욕심과 이기심의 그 메뚜기 떼가 마음의 온갖 열매들을 다 긁어먹고 다 없애버리고 믿는 사람이건 안 믿는 사람이건 그 마음을 피폐하게 만들어서 말끝마다 뭐가 나오게 합니까? 욕이 나오게 하고 부정적인 말과 저주의 말을 남발하게 하고 그 답답한 마음을 청소년들이 뭘로 풉니까? 온갖 게임과 음란물과 담배, 술로 다 푸는 거예요. 친구 뒷담화로 다 푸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나의 죄성 때문에 생기는 메뚜기 떼가 나의 삶에 가득합니까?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갈수록 우리 인생에는 메뚜기 떼가 더욱 한가득이에요. 한가득. 그 인생은 메뚜기 떼로 더더욱 불어나는 그 걱정과 근심으로 한치 앞도 안 보여요. 메뚜기 떼가 너무 많아서 빛이 안 보여요. 그냥 여전히 메뚜기가 그냥 계속해서 그냥 그 마음들을 갉아먹고 갉아먹고 갉아먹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들을. 그런데 여러분, 그런 인생 가운데 우린 그런 메뚜기 떼에 갇혀 살다가 죽어야 되는 그런 인간에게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곧 있으면 성탄절이죠. 아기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참 그게 은혜인 거예요. 그리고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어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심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 하고 그 메뚜기 떼를 다 이제 없애고 그 빛을 따라 나아갈 때, 처음엔 주를 위해 한다 하지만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라서 죄성을 가진 인간이라서 다른 길로 자꾸만 가요. 이 길로 가야 되는데 방향성이 이 길로 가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오직 이 길만 있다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방법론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성이에요. 이쪽에 대한 방향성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 세상에 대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성령이 내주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무엇을 보내는지 아십니까? 요엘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를 보내시는 거예요. 우리 정욕과 우리의 생각의 메뚜기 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뚜기 떼가 우리의 삶을 다시금 돌이키게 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여러분, 이유 모를 상황과 그 환경들, 나를 억제하는 것 같은 그 모든 것들, 도무지 내 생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들, 내 생각대로 나아가자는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뒤돌아봐야 하는 사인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사인인 거예요. 여러분, 그 현실의 그 벽 앞에 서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재미난 거는요, 그 현실의 문제 앞에서 넘어지고 깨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이 문제 가운데 무엇이라도 조금이라도 할 수 있을 줄 알았지만 막상 그 문제를 경험하고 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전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 앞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러분, 이 사실을 인지하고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내 삶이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게 얼마나 은혜입니까? 내 생각대로 삶이 움직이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내 삶이 왜 이렇게 갑자기 고난이 밀려오는 것 같지? 아니, 왜 말도 안 되는 일이 갑자기 내 삶에 일어났지? 국가적으로 따지면 왜 코로나가 왔지? 왜 갑자기 난 교통사고가 났지? 왜 갑자기 성적이 이 모양 이 꼴이 나 열심히 했는데? 아, 하나님께서 돌아보라는 사인이구나. 하나님께서 돌이키라는 사인이구나. 회개하여 다시금 방향을 맞추라는 사인이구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메뚜기 떼를 보내셨군요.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를 보내셨군요. 감사합니다. 나의 유익과 만족만을 위해 다시금 나아가는 그 발걸음을 멈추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탕자와도 같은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자신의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뭐라고 여겨집니까? 아, 재수꽝이구나 진짜. 나는 운이 없어. 나 삼재인가? <laughs> 아, 나 진짜 어디 뭐라도 해야 되나? 내 인생 왜 이러지? 저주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는 복으로 여겨집니다. 그 사건들이 은혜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뜻대로 되지 않는 인생이 여러분 참 멋있지 않습니까? 뜻대로 되지 않아서 참 행복하지 않습니까?
이게 뭔가 잘 이해가 아직 안 되시나요? 여러분, 각 사람마다 하늘 아버지께서 스케치하는 것을 따라 나아가는 우린 그런 인생입니다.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인생을 생각한 대로 하려면 너무 머리 아프고 복잡해요. 왜냐하면은 그 모든 감당은 다 내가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안 좋은 일들은 다 저주라고 여겨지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예수를 만난 사람은 다 은혜라고 해석이 되어져요. 심지어 내가 실수해서 한 것들조차도 하나님께 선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와, 그때 내가 부족해서 이랬는데 다시 보니까 은혜네. 참 은혜네. 전 그게 옛날에는 어른들 맨날 은혜라 하잖아요. 저는 그냥 그게 수식어인 줄 알았어요. 그냥 아, 또 이 수식어 기가 막히게 잘 붙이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이 짧은 인생을 살아오면서도 와, 참 그런 것들 다 은혜였구나. 다 은혜였구나. 뜻대로 되지 않아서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 이걸 깨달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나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생각만 계속해서 고집부릴수록 하나님께서는 더 큰 메뚜기 떼를 보내십니다. 그때 다 없어지고 나서 눈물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나의 뜻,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생각을 내려놓지 못한다라는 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는 도저히 앞길이 안 보이니까, 가망이 없어 보이니까 내 생각만을 고집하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뭔가 그래도 내 길의 끝에는 내가 정해놨거든요. 이렇게 돼야 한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안 보이니까 하기 싫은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훨씬 더 뛰어나다라는 걸 우리가 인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지혜는 하나님의 어리석음보다 못합니다. 진짜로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함으로 그거를 믿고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귀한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아서 행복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감사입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 건 참 멋진 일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갈 때 우리 지난 날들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들 가운데에 저주라고 해석이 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이건 아니야. 이건 하나님의 저주와도 같은 것 같아. 이건 재앙 같아. 그런데 그 인생들을 다시금 돌아보면은, 다시금 기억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본문의 2절 가운데 왜 나이 많은 노인들에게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할까요? 기억하라 라는 겁니다. 너희들은 기억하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너희에게 이것을 보냈느냐? 아, 내가 죄를 지었고 내가 하나님께 다시금 돌아가라는 그런 사인이구나. 이것은 은혜의 사인이구나. 이것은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표시이구나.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그 사실을 기억함으로 우리 인생의 그 앞길들 가운데 우리 인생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날마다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